묘법연화경 기도를 시작한 지 칠 일 주야 기도를 시작한 지 삼십 주년을 어느덧 맞이했습니다. 어, 삼십 주년이 되니까 처음 시작할 때 우리가 어떻게 기도를 했던가 이런 생각이 납니다. 어, 처음에는 여기 이렇게 극락전 이 불사, 보수 불사를 우리가 경제가 굉장히 너무 어려웠기 때문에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고심하고 있던 중에 송광사 범일 보성 방장스님께서 오셔서 저희들이 의논을 말씀드렸더니 한번 철야 기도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 이런 말씀을 하셔서 아, 그게 참 좋겠구나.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어, 기도는 마음대로 해라 하셔서 법화경 기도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칠 일 철야 기도이기 때문에 에, 여기 옆에 보광전 사십이 수, 어, 관세음보살님 계시는 곳에서 시작을 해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이제 일주일 동안, 음, 하니까 밤낮으로 하기 때문에 에, 법당도 비좁고 또 대중 스님들은 많고 해서 조를 짜가지고 계속 들어가서 하면서, 어, 뜰에서도 앉아서 밤새도록 기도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첫 번째 보조를 좀 받, 받은데 부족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기도를 했어요. 이제 여름에. 그래서 하니까 이제 또 보조를 받게 되었어요. 그게 부처님의 바로 힘입니다. 기도의 힘이었기 때문에 이제 삼 년에 거쳐서 이 극락전 이 보수 불사를 다 마치고, 어, 그 기도를 해서 보수 불사를 마쳤지만은, 아, 우리가 필요할 때는 기도하고 필요하지 않다고 기도를 안 할 수는 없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 다음 해부터는 저기 밑에 정법루로 내려가서 대웅전 앞에 정법루에서 사 년째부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언, 에, 삼십 년 동안 법화경 그 칠 일 주야 기도를 해서 이번에 회향을 하게 되었습니다. 삼십 년 회향이죠. 너무 마음이 아주 환희롭고 또 그동안에 우리 대중 스님들이 아니었으면은 칠 일 주야를 기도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십사 시간 칠 일 주야를 하기 때문에 아주 힘들어요. 그, 어, 대중의 힘으로 우리가 이렇게 했고 또 많은 신도님들과 동참하시는 분들도 함께 해주셔서 기도를 참 잘하고 또 그 기도의 힘이라는 것은 정말 말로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구사해야 한 도리가 많습니다. 또 여러분들도, 어, 기도하셨기 때문에, 에, 다 그 느끼셨을 줄도 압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기도의 힘으로, 음, 온 세계라, 온 국토, 온 나라, 또 우리 모든 대중 스님들께, 대중들께 다 함께 회향하시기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
법화산림 칠 일 기도 제삼십 주년을 맞이하니까 감개가 무량합니다. 결과적으로 말한다면은, 어, 이 법화산림 칠 일 동안 끊이지 않고, 어, 연속으로 하는 기도의 가피로 오늘의 청암사 승가대학 그리고 청암사 유락승가대학원의 교육 도량으로 존속할, 존속할 수 있었던 그런, 어, 원동력이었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어, 이 법화산림 특별 칠 일 기도가 오십 주년, 백 주년 그렇게 될 수 있도록 그러한, 어, 원력을, 네, 발원해 듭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에, 제가 앉아있는 이 건물은, 어, 청암사 역대, 에, 고승의 조사스님 영정을 모시고 있는 진영각인데요. 어, 천구백사십구 년에 윤용규 감독, 최은희 주연의 마음의 고향 영화를 찍은 바로 이 마루 이 자리입니다. 앞으로, 어, 삼십 주년 또 더 좋은 그 법화산림 기도가 되도록 그렇게 지원해 주시고, 그리고 마음 깊이, 음, 축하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삼십 년을 한결같이 한 해도 쉬지 않고 꾸준히 칠 일 주야 법화산림 기도를 봉행하신 청암사 어른스님과 대중스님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특히 요즘은 코로나로 인해서 시국이 어수선하고 사람의 마음이 흔들리기 쉬운 분위기입니다. 이럴 때 법화산림 기도를 함으로써 이런 유행 역질로부터 빨리 벗어나리라 믿습니다. 법화경을 수지 독송하는 공덕은 옛부터 말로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큰 공덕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법화산림 기도는 칠 일 주야를 스님들께서 잠시도 쉬지 않고 계속해서 독경 기도하는 것으로 청암사가 전국 사찰 중에서 유일하다고 들었습니다. 일상의 삶으로 바쁘시겠지만 청정도량 청암사 법화산림 기도에 해마다 동참하셔서 불보살님 가피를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 성불하십시오. 청암사 신도회장 박성용 합장.
율원장 스님과 주지 스님의 원력 아래 삼십 년 동안 무사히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은 사부대중의 힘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청암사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기도에 동참하셨던 모든 분들의 이런 희유한 인연으로 모두 수승한 공덕이 되어서 어, 부처님의 가피가 모두에게 충만하기를 바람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청암사 칠 일 주야 법화산림 기도 제삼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됐어.
법화경은요, 어, 부처님 돌아가시기 전에, 열반하시기 전에 마지막 팔 년 동안 설하신 경전인데요. 그래서 경전의 왕, 혹 경전의 꽃이라고 불립니다. 그 이유는 법화경이 음, 불교의 정수를 담고 있어서 그래요. 불교의 정수는 인간은 누구나 다 부처라는 사실. 아무튼 기독기가 모두 다 근념하셨습니다. 당신은 부처님입니다.
그 삼십 년이라는 세월은 감히 우리가 상상할 수는 없지만 제가 참여한 것은 십 년 좀 안 되는 그 기간인데 처음에 독송을 시작했을 때는 이, 이게 무슨 에스에프 환타지 소설인가 그런 생각이 들었지만 한 해 한 해 어, 독송을 하면서, 아, 독송을 하면 우리가 있는, 어, 가피라는 게 어떤 것인지, 또 독송을 하면서, 어, 변하는 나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되었어요. 이번 법화경 삼십 주년 행사에서는 제가 기도하시는 스님들, 보살님들 힘내시라고 음, 삼시세끼를 담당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지금 삼십 번째라니까, 아, 그 너무 세월이 너무 빠르다 싶고, 어, 앞으로도, 어, 삼십 년 아니라 오십 년, 백 년 쭉 이걸 이어나갔으면 좋겠고, 그러면 이 법화경을 한다 그러면은 지금은 마음이 두근거리고 기대가 되고 뭐 설레고 기다려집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제 막상 이래 오니까 너무 좋고요. 스님들도 그동안 수고 많이 하셨고, 또 음, 앞으로도 잘 뭐 지속됐으면 좋겠고, 어, 청암사 정말 스님들을 사랑합니다. 청암사도 사랑하고요. 예, 사랑합니다.
삼보님께 기입합니다. 불자 여러분, 저는 이 청정하고 깨끗한 청암사, 김천 청암사 도량에서 법화경 기도가 있다는 걸 알고부터는 제가 지금까지 십 년 동안 동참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대한민국에서 유일무이하게 학인 스님들과 함께하는 철야, 주야로 일주일 동안 하는 특별기도는 아마 여기 김천 청암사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학장 스님, 주지 스님, 학인 스님들께 감사드리고요. 또 이 기도가 세세생생 이어져 나가기를 끊지 않고, 그리고 법화경 향기가 널리 퍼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삼십 년 특별기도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요, 청암사 다니는 지 한 이십 년, 한 이십 년 넘게 법화경 기도를 다녔는데요. 정말 법화기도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환희심도 나고 기쁘고 또 부처님 가피도 여러 번 입었고요. 그래서 법화기도가 너무너무 좋고요. 요번 법화기도 삼십 주년 기념을 해서 축하드립니다. 법화기도 화이팅! 화이팅!
저도 법화경 삼십 주년 기념 화이팅! 최고!
법화경 기도를 엄마 따라와서 처음 시작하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무슨 말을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아, 해서, 해서 따라 했는데 하면 할수록 더 환희심도 생기고 불심도 깊어지는 것 같고 그리고 세 시간이 처음에는 너무나 길었는데 갈수록 그 시간이 더 짧아지고 어, 했으면 할수록 좋아서 요즘은 제 스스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어, 뭔가를 계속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삼십 년을 변함없이 법화경 기도를 어, 이끌어주신 어른 스님 두 분께 감사드리고 어, 열심히 붙여주시고 징쳐주시고 목탁 쳐주시는 학인 스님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삼십 주년 축하드립니다.
청암사 칠 일 주야 법화살림 삼십 주년 축하합니다. 청암사 법화살림 삼십 주년 축하합니다.
청암사 칠 일 주야 법화살림 삼십 주년 기도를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오래오래 유지될 수 있도록 청암사 화이팅!
칠 일 주야 법화살림 기도 삼십 주년 축하합니다.
안녕.
청암사 법화살림 칠 일 주야 기도 삼십 년 됨을 축하드립니다. 청암사 화이팅!
청암사 칠 일 주야 법화살림 특별기도 삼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청암사 칠 일 주야 법화살림 기도 삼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청암사 화이팅!
법화살림 삼십 주년 축하드립니다.
법화살림 삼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법화경 기도 삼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청암사 화이팅!
시작! 법화살림 삼십 주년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법화살림 삼십 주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작!
법화살림 삼십 주년 축하드립니다.
법화살림 삼십 주년 축하드립니다.
법화경 삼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화이팅! 법화살림 삼십 주년 축하드립니다. 성불하세요. 법화살림 삼십 주년 축하합니다. 법화살림 삼십 주년 축하합니다. 법화살림 삼십 주년 축하합니다.
법화살림 삼십 주년 축하드립니다.
뭐라 그랬지?
칠 일 주야.
어이 잘한다, 잘한다.